해바라기 잎은 넓적 안 해요?
자, 이렇게 하고 계시니까 어떠세요? 아무도 대답을 안 하네.
재밌어요.
응?
재밌어요.
동심으로 돌아간 것 같지?
네. 소꿉장난.
소꿉장난. 동심으로 돌아간 것도 아니야. 우리 어릴 때는 이렇게 하고 못 놀았잖아. 음식 아까워서.
장난친다 혼나요. 먹는 거 가지고 장난치고.
어, 그러니까 먹는 거 갖고 장난친다고. 어떠세요?
재밌어요.
재밌어요.
음, 즐거우세요? 어떻게 즐거우세요? 항상 얘기를 할 때는 구체적으로.
음,
어, 멋지다. 이거 사진 진짜 잘 나오는데?
예뻐요?
그래요?
음, 예쁘다. 음.
보라색을 좀 넣었으면 좋겠어.
그러니까 가지 같은 거 있으면 좋아요.
어,
지금 뭐 하고 계신 건가요?
고흐의 해바라기를 만들고 있어요. <laughs>
이건 뭔가요? 구름인가요?
구름이에요.
어, 어, 얘는 뭔 벌레인가요? 나비?
나비요.
음, 나비가 아주 높이도 나네요. 구름하고 가까이. <laughs>
멀리 있어요, 구름은.
아, 어, 이거는 뭐예요?
어, 진짜 이거 누가 만들었어?
그것도, 어, 나비.
나비?
음.